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엄청나게 메리트 있는 차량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가격이면 가격, 키로수면 키로수, 연비까지 한 번에 꽉 잡았습니다. 그 차량 어떤 차량인지 함께 보러 가실게요. 현대자동차 엑센트 신형 일 점 사 브이브이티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식 오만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는 짜잔! 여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흰색이에요. 흰색인데 본넷 아래쪽 보시면 관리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좀 먼지가 쌓여 있긴 하지만 본넷이랑 이 그릴 쪽은 외관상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네, 백화 현상, 스크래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쭉 네, 찍어서 보여주시면 이 차량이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좋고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 여기 앞쪽에 외판이 조금 스크래치가 이렇게 나 있어요. 네, 스크래치가 여기 조금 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외관은 솔직히 백 점은 아니에요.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소모품 상태 끝내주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보시면 이게 좀 먼지거든요. 먼지로 쌓여져 있어서 흠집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깨끗이 닦으면 흠집 전혀 없는 완벽한 녀석입니다. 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네, 뒤쪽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그리고 휠 보시면 정말 여기 미세한 흠집 빼고는 완벽하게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요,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후면부는 아, 외판 상태는 정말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시면 네, 그닥 막 좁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편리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알맞은 공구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여기 필터, 네, 필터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이것만 보시더라도 이 차량이 외관은 별로지만 소모품 상태 정말 끝내줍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깨지거나 흠집 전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도 네, 이렇게 쭉 보시면 측면부 라인도 이렇게 보면 에휴, 흠집이 좀 있어요. 이쪽에 네, 흠집, 그리고 앞쪽에도 여기 좀 흠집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그거는 가격이 정말 싸게 판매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요, 시트 뭐 뜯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바닥 상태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완전 good이네요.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봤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옵션은 별로 없지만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하, 엔진 소리 진짜 너무 좋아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전 차주분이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게 해놓은 차량이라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네, 여기 키로수 보시면 오만 칠천구십 킬로미터 탄 차량이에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여드릴게요. 여기 스티어링 휠도 네, 까지거나 뭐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현대나 기아차들은 좀 이게 고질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핸들 이렇게 돌릴 때 뚝뚝 소리 나는 게 그게 좀 고질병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 오무기어까지 다 교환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그리고 위쪽에 일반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 에어컨, 네, 지금 이렇게 차가운 바람, 그리고 지금 뜨거운 바람 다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옆에 보시면 쬐끄만 이 버튼이 있잖아요. 이 버튼은 예전 차주분이 원래는 이제 핸들 이쪽에 오디오 컨트롤 이렇게 붙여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깡통이다 보니 여기 없어서 여기 옆에 따로 사제로 이렇게 매립을 해놨고요. W를 누르면 여기 짜잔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누르면 블루투스 기능도 다 되고요. 이렇게 음악 기능까지 다 들을 수 있어요. 아주 그래도 예전 차주분이 이것저것 많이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기어 노브 따라서 컵홀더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정말 연비도 좋고 가격 사백구십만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할 건데요. 가격적인 부분 너무 좋고 또 좋은 점이 타시다가 수출로 이렇게 보내면 수출 가격도 너무 잘 나오는 차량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안쪽 공간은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상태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지금 엔진룸 상태 보실 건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들리고 있고요. 이 차량이 엔진오일까지 다 갈아놨어요. 그래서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까지 꼼꼼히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매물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